아야! 찌리리리리. 아야! 아하하. 나 몰래 나 몰래
기다리다가
뒤에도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어제는
기다리네 오늘은 외로운
그리움에
이쪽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살라고 눈물 맺었나 차라리 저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인연 없는 남자래요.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라고 눈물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인연 없는 남자래요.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어머니 왜 날 낳으셨나요? 차라리 이거 이런 팔자가 될 바에는 나한테 이런 놈이 바로 갈아 뭉겨버리고 죽여버리고 없애버리지. 해달라고 이렇게 나를 내갖고 천국을 다지면서 하루도 아니고 20년 동안 이지랄 연백을 했다 살았다. 그래도 우리 어머니가 그럽니다. 이 새끼야, 그런 소리 마라. 그래도 너는 너가 아들이라고 미역국 먹고 내가 너 낳고 싶어서 낳은 게 아니었다. 그날 너가 아버지의 실수였다 그러더라고. 뭔 술을 잡숴 잘 안 잡수거든요. 뭔 술을 먹었대요 그랬더니 뭐 막걸리를 드셨다는데 내가 물어봐서 그러면 인삼주 막걸리 그랬더니 아니래. 그러니까 뭐를 먹고 그렇게 됐어 그러니까는 그날따라 조껍데기를 먹었다 그래. 그래서 근데 우리 어머님이 덕을 때려. 그래도 너도 인간이라고 널 놔놓고 그날 저녁에 너가 아버지는 무릎팍이 3번이나 까져갖고 만들었다 이 새끼야. 박수 한번 쳐주시고. 사람 살아가면서 제일 소중한 거는 어려운 자들에게 베풀 줄 아는 사람이 가장 소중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건 뭔 얘기인지 알 거예요. 시골로 뭐 여자 하나 사달라는데 그걸 안 사주고 눈구녕 뻘뻘이 쳐다보고 있고, 그럼 우리가 뭐 힘이 나겠어. 자, 이제 하나 더 할게. 이번에는 북과 장구로 한번 신명나게 가볼란다. 괜찮겠죠? 네, 그러면은 미안한데 비가 와서 <laughs> 소리가 날는지 모릅니다만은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그러니까 미안한데 저기 하나만 주시고요. 숨 좀 돌리는 마음으로 내가 우리 인생이란 노래를, 이 노래는 어저께는 정이나 주지 말지를 했는데 오늘은 인생이란 노래를 누가 하느냐면은 제 대학 동기. 아이고 제가 그러니까 아이고 못 달라고 그냥 비켜봐라 이 새끼야, 돈이나 돈을 많았다. 고마워요. 야, 배우신 분들 정말 고마워요. 이상하게 오늘은 이 동네가 잘 되네 뭐가. 에? 시부랄 저 동네가 연경 인기가 안 가면. 아니, 누나만 빼놓고 아까 5만원짜리 좋은 사람 빼놓고 사람만 존나게 많지 씨발 물건도 안 팔리고. 에? 힘들어도 무겁지. 자네도 고생했으니까 사람이 같이 나눠 먹어야 돼. 우리는 형제고 한 배를 탔어. 언제 너하고 나하고 잘릴지 몰라. 잘리기 전에 너하고는 절대 저 새끼들 모르게 네가 알아서 담배 사펴. 어? 내가 잘리더라. 내가 잘릴 거니까.
그 씨부랄 잘린다 말 좀 하지 마. <laughs> 그게 내가 멍든 놈이여.
어차피 조금 있으면 잘릴 거냐, 씨새야. <laughs> 이럴 때 한번 해보지 언제 해봐요. <laughs> 단장님한테 그래도 박수 한번 쳐주시오. 내가 말은 그래도요 무지하게 좀 속이 깊은 사람이에요. 정말로 저 집이 원래는 잘 나간 사람들이었어요. 저 집안이. 할아버지 그저 작년에 집 나가버렸지? 응? 잘 나가지.
바람이냐 구름이냐. 제 MR 그쪽에 가면요, 아까 가르쳐 해드린 저 빨간데 글씨 없는 데 들어가시면은 인생 박자가 가슴이 치는 노래가 너무 좋아요. 한번 들어보시죠. 저기서 공연하는 모종의 내 친구입니다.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오. 얼마나 가사가 이쁜지. 박수면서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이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아이씨글! 하하하 리리리리. 바람이냐 구름이냐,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어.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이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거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리라. 차려 경배. 참 노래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우리네 인생 살아가면서 여기 오신 분들한테 내가 꼭 부탁의 말씀은, 혹시 우울증이나 몸에 안 좋은 일들이 있거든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자꾸 각설이들에게 웃고 자꾸 좋은 마인드로 세상을 헤쳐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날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음악도 이렇게 우리 감정에 푹 퍼치는 이렇게 정말 살아있는 노래를 자꾸 들으면은 여러분 정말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마지막으로 건방진 얘기를 한번 해요. 남들이 물건을 사고 그러면은 멀가이 쳐다보시는 그분은 뒤떨어집니다. 남들이 뭘 사고 마인드를 자꾸 남들보다 앞서가려고 그래. 그래야 돼. 왜? 세상이 자꾸 나를 바뀌어가야 되는데 나는 핸드폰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 네, 그 누구라고 얘기 안 해. 자꾸 젊은 사람들한테 내가 몸에 당이 있다든가 뭐가 안 좋아. 그러면 자꾸 네, 그거 해야 돼. 스마트폰 들어가서 어떤 게 좋은가 자꾸 처방을 내 자신이 해야 돼. 맞아, 맞아. 그래야 오래 건강하시단 말이야. 마지막 박수 한번 쳐지요. 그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세상은 바뀌어가는데 왜 나는 그 자리에만 있는가? 영어로 얘기하면 the world but here is still stay. 시부를 보면 뭐 대화가 돼야 이거 이게 그만큼 배워야 돼. 그래서 솔직히 얘기할게요. 나는 다른 거는 저도 CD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작업 중이라 제 노래가 좀 6곡이 나와 있는데 언젠가는 뜰 거를 기약합니다만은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누구 보러 오셨죠? 버드리. 이분은 정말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 팔아몰라게라 혹시 오늘 못 구입하신 분들은요 이제 돌아가시면서 좋은 음악, 야 우리 버드리 거 참 좋은 게 있더라, 거기에 1집, 2집, 3집까지 나왔더라, 휴게소 들리면은 꼭 하나씩만 구입해 주세요. 아시겠죠? 휴게소에서는 얼마? 17,000원. 우리가 판매하면 그래요. 오늘 여기가 지금 물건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내일 모레 다음 주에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휴게소 가서 가면은 하나 사주실 분 손 한번 들어보시오. 여기는 없으니까 언제라도 지나가면 사주겠다. 박수. 손 올려. 어차피 안 살 거더라. 박수 손 올려. 손을 다 올려. 그래 듣고 있어. 내가 이럴 줄 알고 버드리 거 갖고 왔어. 내가 해줘보시오. 손 올리고 있으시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3집 있죠. 예. 우리 버들씨는 제가 요걸 솔직한 얘기를 얘기할게요. 연예인들은 자기가 노래하는 거를 앞에다 내놓고 지어하고 팝니다.
그렇게 해서도 나와 팔아요. 근데 이분은 제가 저보다는 나이 어리기 때문에 동생이랍니다만은 우리 동생 이분은 절대 창피해가지고 어디 가서 남한테 하나 사주세요 이런 얘기를 못합니다. 자기가 큰 돈 들여서 이렇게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자 만들었고 좋은 1집부터 시작해서 2집, 3집까지 내놨는데 여러분이 사랑을 해주시지 않는다면 이분은 뜰 수 없습니다. 언제까지 버들씨를 이 자리에서 이게 흙 속에서 묻혀가게 할 겁니까? 왜냐하면 이분도 사람은 언젠가는 운명이 좀 바꾸라고 저 크나큰 무대에서 열심히 좋은 가수 한번 돼보시라고 여러분 응원의 사랑으로 하나씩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